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백 산골의 택시기사 도깨비. 일을 하다 보면은 외진 산골에 집도 몇 채 없는 곳에 이렇게 들어올 때가 있는데, 오늘도 승객을 이렇게 모시고 왔다가 아주 그 태백에서도 이름난 깊은 골짜기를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산골이 아주 깊고 으시시한 이런 곳이 태백에는 숱하게 많기 때문에 이거 뭐 좀 무섭기는 하지만은 어디 보면은 자, 이렇게 한참을 가야 되는 그런 산길도 많이 있는데 가끔은 산짐승을 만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어봐. 어디쯤이야 도대체. 진짜. 야, 산길도 산길도 이런 데가 다 있네. 이런 데가 다 있어. 응? 어휴. 자, 아니야말로 오늘은 어떻게 이상하게 음산하고 조금 기분도 으시시하고 이런 것만 이렇게 찾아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아, 저 앞에 산도 아주 시원하게 생긴 산이 멀리 보이네. 참 멀리 아주 가마득하게 불빛이 이렇게 보이긴 보이는데, 산길은 멀고 멀어 수십리 길.
승객을 내려드리고 빈차로 터덜터덜 내리가니 적막하기가 그지없도다. 아이고, 저 앞에 또 지금 뭐요? 응? 야, 오시시. 아이고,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버렸네. 시간이 이렇게 돼버렸어. 도깨비도 이 웃음증을 별로 안 타는데 십리에 집이 한 채씩 있는 이런 마을을 들어와 보면은 왠지 좀 캥깁니다, 여러분. 뭐 뒤에서 잡아 당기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사람이 사는 집은 있어도 불 켜진 집이 없으니 이 또한 어떤 조화인가. 어떤 사람은 산길이 좋아 산골 마을로 결사적으로 들어가려고 그러고, 또 어떤 사람은 산골이 싫다 떠나려고 짐을 챙기고. 오라, 우리네 인생사 과연 정답은 어디에 있는가? 강원도 산길은 멀고도 멀어 가도 가도 끝없는 길, 황토밭 사이로 택시를 몰고 내려가니 뒤에서 뭔가 자꾸만 따라오는 것 같더라. 응? 왜가 따라와? 산을 넘고 재를 넘어 고향 찾았어. 너 보고 찾아왔네 두메나 산골.
도라지 꽃피던 그날 맹세를 걸고 떠났지. 산딸기 물에 흘러 떠나가도 두 번 다시 타향에 아니 가련다. 수수밭 감자밭에 씨를 뿌리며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강원도 산골 택시 골짜기 돌고 돌아 이제 시내로 돌아가는 길 멀기만 하구나 그러면서, 자, 여러분 그렇기는 하지만은 요 근래에 <clears throat> 집에 일하느라고 살도 쑥 빠지고 아주 아니야말로 골병이 좀 들었는데, 지금은 택시는 여러분 핸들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 훨씬 행복하고 편안합니다. 집에서 일할 때가 힘들었어요. 아주. 자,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노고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 이제 구불구불 고갯길을, 어휴, 이게 뭐예요? 응? 야, 아이고, 참 깜짝이야. 여러분 금방 보셨습니까? 노루가 한 마리가 턱 길을 막고 있네, 싸가지 없이. 내가 운전 잘했으니까 망정이지 못하면 너는 갔다 갔어 이마. 아, 큰 길가에서 노루를 보았으니 이 참 또한 특이한 일이로세. 자, 저렇게 가까이서 또 큰 노루를 보긴 또 처음입니다, 여러분. 아이고, 참 별일이 있어요, 별일이. 노루뿐입니까, 여러분? 멧돼지. 예? 또 뭐 이상하게 생긴 짐승도 밤에 이렇게 산길을 댕기다 보면은 뱀도 보지요, 오소리도 보지요, 너구리도 보지요, 또 가끔은 살쾡이도 보지요.
강원도 택시 기사의 이 산길 운행이 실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조금 전에 저 노루도 상당히 큰데 잠깐 한눈 팔다가는 그냥 받아버립니다. 또 받아서도 안 되겠지만 받으면 차가 또 부서지기 때문에 일단 너무 이렇게 밟지 말고, 옛날이란다. 작년쯤엔가 이 태백에서 이렇게 택시를 하다 보면은 저쪽에 저 경상북도 봉화 쪽으로 이렇게 가끔 이 태백에 그 등산로가 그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렇게 그 승객을 모시고 가는 경우가 있는데, 금정 저 춘양 영월군 김삿갓면 쪽에서 경상북도 봉화군 춘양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은 도래기째라고 있습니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도래기째. 도래기째가 왜 도래기째가 됐는지, 뱅뱅 돌아간다 그래서 도래기째인지 구불구불 돌아간다 해서 돌아 돌아 도래기째인지 모르겠는데, 거기 갔다가 왔다가 하는 길에 구렁이 2번, 그 다음에 고라니 5마리, 하루에 이렇게 본 적도 있어요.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날 날씨가 좀 몹시도 흐리고 좀 우중충하고 안개도 껴있고 이랬는데, 특히 산길 운전하실 때에는 이 산짐승을 조심해야 됩니다. 멧돼지, 큰 멧돼지한테 잘못 걸리면 차가 완전히 몇백만 원 견적이 나올 수가 있어요. 멧돼지가 차를 차가 얼마나 만만하게 보이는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하여튼 멧돼지는 그 중량감이 있고, 심지어는 200km 가까이 나가는 멧돼지가 차를 받아버리면은, 또는 차가 받아버리면은 완전 박살입니다. 박살. 그 전에 그 영월 상동에서 저쪽에 단양 가는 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 그 녹전이라고 있는데, 녹전. 거기서 쭉 뻗은 산길이 있는데, 거기서 큰 멧돼지하고 차하고 받아가 차가 거의 완전히 박살이 난 경우를 이렇게 봤는데, 나중에 전해 들은 소식으로는 폐차를 했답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폐차. 그때 그 멧돼지는 대략 한 200km 가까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멧돼지는 어쨌든 그렇게 받치고도 그 자리를 떠서 나중에 찾지를 못했다고 하는데, 하여튼 강원도 또는 경상북도나 이런 외진 산길을 이렇게 다닐 때는 특히 그 산짐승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약 500m 앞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산짐승이라고는 하지만 또 역시 살아있는 목숨이고 이러니까 산짐승의 목숨도 목숨이지만은 운전자의 목숨도 위태합니다, 여러분. 어쨌거나 승객을 내려드리고 이제 투덜투덜
잠시 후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태백 시내로 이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자, 어느새 어둠이 짙게 드리운 태백의 산길에 차도 뜨문뜨문 저 앞에 한 대 가지고 가죠. 자, 그리고 시청자님들께서 이렇게 유심히 보셨겠지만은 어제 이제 그 시멘트 작업도 아주 조금 놔두고 거의 다 했어요. 이제 시멘트도 바르고 여기저기 문도 달고 도깨비스럽게 했다고는 하지만은 집 정비가 이제 뭐 일단은 끝났습니다, 여러분. 뭐 더 하려고 해도 돈도 없고, 도깨비 얇은 얇은 지갑에 이번에 꽤 큰 액수를 이렇게 지출을 했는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애들이 이제 공부가 끝나고 직장 생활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한 달에 뭐 40만원씩 30만원씩 이래 모아놨던 걸로 털털 털어가지고 요번에 저 집 주변을 좀 이렇게 나름 튼튼하게 이렇게 정비를 했는데, 우리 시청자님들의 관심 덕분으로 무사히 잘 이렇게 유튜버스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시청자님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그 다른 부분은 손도 못 대고 그 공색하던 화목난로 있던 창고만 이렇게 좀 넓혔는데, 이제 거기서 뭐 국수도 삶아 가지고 한번 널찍한 데서 한번 이렇게 먹어보고, 또 삼겹살도 한번 구워 먹어보고, 또 마을에 몇 가구 되지 않지만은 마을 주민들이나 형님들이 오시면은 같이도 이렇게 곱창도 한번 구워 먹어보고, 그럴 예정으로 있습니다, 여러분. 밤에 보는 태백의 벚꽃이 정말 화려하도다. 남의 동네는 꽃 다지고 나뭇잎이 푸르건만 고원도시 태백은 어찌하여 이제서야, 응? 좀 이렇게 들어가지고 벚꽃이 만발했단 말인가 말인가. 세월이 흘러가면 잊을 날도 있다지만 그러나 언젠가는 그리울 거야. 자, 태백의 벚꽃이 지각으로 피어나니 한편 생각하면은 별천지로세. 화면에 비치는 딴 동네의 모습은 녹음방초 우거지고, 응? 사방이 녹색으로 변하였건만 태백은 이제 나뭇잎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한다고 한다고. 벚꽃이 만개하여 태백의 봄이 절정인가 하노라 이러면서 해도 않는 말을 한번 탁 해가면서, 야, 태백산 올라가는 길목에 벚꽃이 만개하여 도깨비 차가 가다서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람에 실어 어느 골도령에게 시집가려나 총각들의 애만 태우는 검사 아가씨. 자, 이 노래 부른 가수가 김하정 가수 같은데 맞나 모르겠네. 이 양반도 원래 나이가 많을 텐데. 김하정. 언제 김하정이야, 언제. 자, 생각하면은 우리의 인생은 바람처럼 구름처럼 꿈결처럼 가버리고, 젊음을 자랑하던 도깨비 머리에도 하루가 다르게 흰머리가 늘어나니 오호 슬프다. 청춘은 어디로 갔느냐. 자, 이렇게 좀 이상한 소리 한번 해가면서, 오랜만에 이렇게 일을 하니까 즐거운 마음이 드는 거는 사실입니다. 아이고